두 축을 연결해서 동력을 전달하기 위한 기계 요소인 커플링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첫 번째, 원통 마찰 커플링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원통 마찰 커플링은 원통 형상이면서 마찰력에 의해서 동력을 전달합니다. 어떻게 생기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보시면 두 개의 축이 있어요. 자, 요거 1축이고, 그죠? 1번 축이고 요거 2번 축이에요. 2번 축. 1번 축의 동력을 2번 축으로 전달하죠. 자, 요렇게 상판, 하판 또는 원통 형상의 커플링이 있고 볼트나 또는 바깥쪽에 이렇게 링 등을 채워서 이 표면과 그리고 이 축의 표면의 마찰력에서 꽉 죄어서 돌아가는 것이 원통 마찰 커플링입니다. 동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의 축을, 자, 1번 축이 있고, 그죠? 1번 축이 있고 2번 축 있죠? 2번 축이 있고 이렇게 원통형의 커플링을 뭘로? 볼트 또는 뭐 링 같은 것들로 이렇게 표면을 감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축과 커플링의 마찰에 의해서 마찰력으로 동력을 전달합니다. 축과 커플링 쪽에 중간에 키라든지 이런 매개체가 없었어요. 그래서 1번 축의 동력을 요 사이의 마찰력에 의해서 2번 축으로 동력을 전달하는 것입니다. 동영상에서 보셨던 원통 마찰 커플링의 부분 단면도와 상하의 실린더 모양이에요. 그리고 볼트가 이렇게 체결되어 있죠. 이 원통 마찰 커플링 마찰력부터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을 요 방향에서 봤을 때 이렇게 나타납니다. 두 개의 실린더가 반 나눠져 있죠. 그리고 이 실린더와 축의 마찰력에 의해서 동력을 전달합니다. 이 볼트에 의해서 두 개의 실린더를 이렇게 꽉 물게 됩니다. 누르는 힘 P가 있어요. P가. 이 볼트가 실린더를 꽉 조음을 해서요. 이 누르는 힘 P에 의해서 이 표면적, 자, 이 축의 표면적의 소문자 P, 그러니까 압력이 작용합니다. 소문자 P, 압력이 작용하고, 그리고 이 축의 직경을 small d라고 합니다. 축의 직경. 여기에서 함께 마찰력과 전달 토크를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찰력이란 이 실린더가 축을 감싸 재면서 돌기 위한 힘이에요. 돌기 위한 힘. 따라서 마찰력 F는 이 축 표면의 마찰과 그리고 이 원통 내면 표면에 여기에 마찰이 있어요. 자, 이것들이 서로 작용해서 마찰 계수로 나옵니다. 마찰 계수.
마찰 계수가 되죠. 마찰 계수가 됩니다. 자, 여기에서 마찰력 F, 대문자 F는 마찰 계수고요. 그리고 원통이죠. 원통이니까 여러분들 파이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누르는 힘 P를 곱해주면 구할 수 있어요. 여기에서 실린더를 누르는 힘 P는요, 이 실린더의 길이 이것을 L이라고 합니다. L, 소문자 L로 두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 실린더를 누르는 힘 P는, 대문자 P는 이 면에 작용하는 면압력 small p 곱하기 직경 D입니다. D. 왜냐하면 누른 힘 P는 이 단면적, 이 축과 실린더가 투영하는 이 단면적을 A라고 두게 됩니다. 이 단면적 A는 직경 D와 길이 L이죠. 따라서 실린더를 누른 힘 P에 의해서 발생하는 이 면압력 P와 직경 D와 길이 L의 곱이에요. 자, D 곱하기 L이 되죠. 요게 단면적 A가 됩니다. 따라서 P를 이렇게 잡아넣게 되면 마찰력 F는 마찰계수 파이 그리고 P, D, L로 정의가 됩니다. 그리고 뉴턴으로 나오죠. 이 마찰력 F는 실린더와 축이 조립되어서 그 마찰력에 의해서 축을 전달하기 위한 힘입니다. 따라서 본 그림에서 보시면 축과 실린더가 조립되었을 때 축에서 접하고 있는 이쪽 방향으로 작용하는 것이 마찰력 F가 돼요. 마찰 전달 토크 T에 대해서 함께 보겠습니다. 마찰 전달 토크 T는 마찰력 F가 이렇게 접선상에서 작용을 할 때 이 축을 회전시키기 위한 토크가 T가 됩니다. 따라서 발생하는 토크 T, 마찰 전달 토크 T는 접선력에서 F에서 뭡니까? 반경이라고 그랬죠. 반경 F 곱하기 R입니다. 이것은 마찰력 F는 mu 파이 P가 되고요. mu 파이 대문자 P가 되고 R은 곱하기 R은 축의 반경이에요. 따라서 2분의 D가 됩니다. 여기에서 P를 풀게 되면 PDL이죠. 따라서 mu 파이 그리고 PDL 소문자 P와 D와 L의 곱이고 2분의 D가 되는데 D가 두 개가 되죠. 따라서 하나 날려버리고요. 제곱을 달아주면 됩니다. 결론은 뉴턴 밀리미터로 토크가 나옵니다. 다 밀리미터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기계의 신 기술사 정명호입니다. 일반기계기사 필답 복원 문제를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그리고 해답지를 무료로 또 받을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반기계기사 필답 문제를 복원해서요, 카페나 사이트에 업로드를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단순한 회원가입만으로도 다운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필답 문제가 있는데 앞에는 홍보고요. 자, 뒤에 보시면 2019년 2회차 가장 최근의 문제예요. 2019년 2회차 문제를 이렇게 문제만 복원해서 업로드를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11번까지 빠짐없이 정말 디테일하게 복원 정도가 상당히 높아요. 이렇게 해서 복원된 문제를 카페 또는 사이트에 올리는데, 카페는 어디냐? 기계의 신 카페입니다. 네이버에서요, 기계의 신을 검색을 하시고, 자, 기계의 신을 검색하시면 기계의 신 사이트가 나오고요. 여기가 아니고 카페 가시면 카페명에 여기 기계의 신이 나와 있죠. 자, 기계의 신을 들어가시면 카페 메인이 이렇게 나오고요. 왼쪽 보면 메뉴가 있습니다. 메뉴 3-4개 공간이 있고, 그리고 뭐 후기 같은 것들, 그리고 필기와 필답에 관한 코너가 있어요. 여기에 보시면 일기, 건기, 필기 문제 코너도 있고요. 그리고 요점 정리집 코너도 있어요. 여기 요점 정리집을 가시면 재료역학, 유체역학, 열역학, 요소설계 쭉 해서 제가 공부하던 자료들을 정리를 해놨습니다. 여러분들 다운받아서 필기에 도움이 되시면 되고, 그리고 필답 복원 문제 있죠. 2번 필답 복원 문제 클릭하시면, 자, 보시면 2019년도 2회차 일반기계기사 필답 복원 문제 나와 있습니다. 첨부 파일 다운받으시면 되고, 자, 뒤로 가셔서 목차 쭉 보시면요, 19년도 1회차 필답 복원 문제도 있고, 그리고 18년도 4회차 필답 복원 문제, 그리고 2회차 필답 복원 문제 쭉 있습니다. 해서 15년도부터 여러분들 공부를 위해서 쭉 올려놨어요. 여러분들 제가 복원하고 있는 필답 복원 문제는요, 일단 기본적으로 책이 추가되어 있어요. 책은 네이버에 다시 가셔서, 일반 기계 기사 필답을 검색을 하시면, 자, 책 있죠. 책 코너 가보시면, 자, 여기 보면 위 선생님 책도 있고요. 그리고 정현수 선생님, 허원혜 선생님, 김영희 선생님 쭉 있습니다. 제 책은 여기 있죠. 자, 요거 지금 19년도 1회차, 2회차 문제를 공개를 했는데 해답지는 어떻게 드리느냐. 일단 이 책을 사시면 18년도 4회차까지 있어요. 이 책을 구매하시고 영수증을 가지고요, 기계의 신 사이트. 자, 기계의 신 사이트는 pro-mecha.com이에요. 그리고 네이버에서 기계의 신을 검색하셔도 여기에, 자, 기계의 신 검색하셔도 여기 나옵니다. 기계의 신 여기 나오죠. 여기 들어가시면 돼요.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이러한 사이트가 뜹니다. 사이트에서 필답형, 작업형이 있고요. 커뮤니티 가시면 공지 이벤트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뭐 단체 수강 할인 뭐 이런 것들도 있고요. 자, 여기 교재 인증 있죠? 커뮤니티에 교재 인증 가시면 교재 인증 방법 공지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내용 보시고 영수증과 함께, 자, 여기 많은 분들이 교재 인증을 해줬습니다. 이렇게 교재 인증 하시면 이러한 필답 복원 문제의 해답지가 여러분들 이메일로 전송이 됩니다. 돌려보시면 안 되고요. 바탕에 개인 신상 정보가 박혀서 나갑니다. 성안당에서 나온 일반기계기사, 건설기계설비기사, 필답형 실기 교재를 구매하시면 전년도 것은 다 들어있어요. 그런데 지금 연도 것은 제가 교재 인증만 하시면 기계신에서 보내드립니다. 기계신에서 교재 인증만으로도 최신 필답 문제 해답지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작업형, 필답형 공부해야 되잖아요. 작업형 학원 가셔야 되고, 자, 작업형 가시면 정통기기제도가 있고 인벤터 기기제도가 있어요. 자, 요것들 수강하시면요, 단기 속성 과정, 자, 이 정통기기제도 가시면 15만원짜리, 그리고 인벤터 기기제도 가시면 또 15만원짜리 단기 속성 과정이 있어요. 요거만 제외하고 기본 강좌, 종합 강좌 1, 종합 강좌 2는 해답지를 보내드리고요. 거기다가 필답, 그죠? 필답 강의 중에서 이론 본문 강의 무료 쿠폰 드립니다. 그리고 과년도 기출문제 50% 할인 쿠폰 드려요. 그냥 작업형 수강하시면 모든 거 다 받으실 수 있다. 그리고 작업형 또 단기 속성 과정을 제외하고는요, 한 달짜리 단기 속성 과정을 제외하고는 모두 합격할 때까지 그냥 불합격 인증만 하면 연장을 해드립니다. 여러분들 자격증 따는 것이 더 중요해요. 일반 기계기사 필답 복원 문제 다운받는 방법과 그리고 해답지를 전송받는 방법. 해답지 전송뿐만 아니라 작업형은 대부분 학생들 학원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작업형을 수강하면서 필답형까지 같이 그냥 공부를 할 수가 있고 해답지도 받을 수 있고, 그래서 기계신에서 펴낸 필답형 교재 있죠. 자, 요 교재를 사시고 그냥 쓰지 마시고요. 기계의 신 사이트에서 교재 인증을 커뮤니티 교재 인증에서 교재 인증을 영수증과 함께 하시면 해답지가 전송됩니다. 그리고 작업형 또는 필답형을 수강하시면 이 해답지는 물론 작업형 하시는 분들은 해답지와 그리고 필답형 이론 본문 강의도 갑니다. 자, 필답형 같은 경우에는 이론 본문 강의뿐만 아니라 과년도 문제풀이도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 두 개 패키지 강의도 되어 있고요. 여러분들 필답형 강의는 35점 이상 열심히 하시면 받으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기계기사 필답 복원 문제 다운받을 수 있는 방법, 그리고 해답지를 전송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